지투지바이오 홀더 여러분들 대단히 반갑습니다. 맨발의 인사드리고요. 현재 시간 2025년 11월 16일 오전 2시 5분 지나서고 있는데, 이 지투지바이오 엄청난 명분과 재료와 부분에도 불구하고 너무나도 저평가되어서 바닥권이라고 판단되는데, 이 세력에 이 숨막히는 매집 흔적이 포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해드리고, 세력으로 보이는 이 매집의 흔적이 포착돼서, 자, 제가 이 세력 때려잡고 수급 기가 막히게 잡아내는 거는 정말 그 누구보다 자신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부분 관련해 가지고는 제가 차차 말씀드리고, 중요한 건 일단 간단하게 명분, 재료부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돌파하게 되면은요, 이게 M파로 이렇게 돌파하는 게 굉장히 강한 흐름이거든요. 네, 보통은 이렇게 꺾이는 경우가 많아요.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반등하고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지금 신고가 부분으로 계속 M파로 가고 있고, 또 엄청난 이 맨발의 세력 매집선, 이게 이렇게 꺾이게 된다라면 장기적인 하락 추세가 나올 가능성이 있지만, 이게 살아있다면 우리는 어때요? 오히려 개미 털기 할 때 혹시 나와준다면 추가 매수를 통해서 펌핑이 나올 때 그 수익을 극대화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자, 보시게 되면은 지금 글로벌 빅파마와 공동연구를 확대하고 있어서 베링거 인겔하임 등 여러 글로벌 제약사와 공동연구 기술 이전 논의를 진행하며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 무상증자 실시로 주주 친화 정책을 하면서 유통 주식수 증가로 투자자 접근성 개선 및 주주가치 제고, 주가 상승 요인이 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글로벌 비만 치료제 시장 성장 수혜가 예상됩니다. 그래서 AI는 여러분들 다른 말로 하면 산업혁명 거치고 우리가 청동기, 석기, 철기 막 가면서 비만 환자들이 계속 늘어났죠. 왜냐면은 산업이 인간이 하는 일을 세탁, 옛날에는 우리 북한 가면은 어때요? 방맹이질에서 지금 빨래하고 있거든요. 건조기도 다 그 어디에요? 하나하나 다 탈탁 털어가지고 이게 걸어야 되잖아요. 행거에 걸든 뭐에 걸든, 예? 줄에다 걸든. 근데 지금은 세탁기, 건조기, 아, 걷는 것도 귀찮아. 엘리베이터. 이렇게 자꾸 발전하면서 AI는 이제 심지어는 인간이 하는 일을 막 대체하겠다. 아예. 인간은 누워 있어라. 거의 이런 흐름까지 오게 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점점점 뇌질환 환자와 비만 치료제 환자들은 늘어날 거라는 거죠. 안 움직이니까요. 예. 그럼 뭐 직접적으로 운동을 하면 되는데, 옛날에는 그 유목민족이 그 먹고 살려고 반강제로 움직이는 거랑 비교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장기 지속형 GLP-1 기반 비만 당뇨 파이프라인으로, 그죠? 시장 확대 직접적인 수혜가 기대가 되고요. 독자 플랫폼인 이노램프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개월 이상 약효 지속 가능한 microsphere 기반 약물 전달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고요. 이 부분 굉장히 큰 모멘텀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추가 기술 이전 가능성 확대, 글로벌 행사 바이오재팬 등에서 추가 licensing out을 논의 중이고 내년 초 GMP 실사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치매 치료제, 아까 말씀드린 비만도 있고 치료도 있고, 그렇죠? 치매도 있고. 그래서 지금 전화번호도 못 외우잖아요. 저는 전화번호도 못 외웁니다. 옛날에는 자, 몽골 사람들이 눈이 좋아요. 왜요? 자꾸 먼 데를 바라보니까 그쪽으로 발달하는 거예요. 세포 분열이 뭐 염색체, 염기서열 어떤 모든 것이든 그쪽으로 발달하는데 자꾸 그런 거를 안 하니까 어때요? 눈이 퇴화되고. 예? 그쵸? 조선시대는 안경 쓴 사람 별로 없었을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이제 치매 치료제 파이프라인 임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GB5001 계열 치매 치료제가 캐나다 국내에서 임상 일상 순항하고 약효 지속적인 강점을 보유하고 있죠. 또 국책과제 선정돼서 R&D 지원 선정, 정부가 기술 경쟁력을 인정했으니까 국책과제로 선정하지 않았겠습니까? 또 탄탄한 특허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어서 지속형 약물 전달 기술 특허 강력 확보로 글로벌 경쟁 우위를 확보하고 있다는 거. 네. 그래서 상장 후에 보통 꺾이는 경우들이 요새는 많은데, 그렇죠? 그런데 강력하게 상승한다는 거는 시장에서 바이오의 신성으로 주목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R&D 확대 및 파이프라인 다각화로 비만, 당뇨, 치매, 면역 억제제 등 다양한 파이프라인 확장을 통한 지속 성장 기반 확보해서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탄탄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문제는 자, 여기서 이 부분을 지금 돌파하면서 역대급의 맨발의 훈이 세력 매집선이 올라가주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거고, 자, 그리고 이제 월봉상에 자, 여기를 이제 돌파했다는 거예요. 이제 돌파를 했기 때문에 아직 파동이 강력하게 진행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 다만 이 부분만 이렇게 꺾이게 된다면 이러면 장기적인 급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럴 가능성은 매우 적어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실시간으로 100% 무료방에서 수급 흐름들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정보 전달해 드리고 있으니까 그 부분 체크하셔서 대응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아, 뭐 수급 들어오고 뭐 그게 그렇게 중요해? 뭐 여기 매물대도 별로 없고, 아, 이렇게 M8로 가고 있는데 아주 좋은 흐름이라는 건 나도 알겠어, 여러분들. 그래서 하지만 세력이 언제 또 개미털기 흔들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세 종목 추천 나갔습니다. 근데 이게 운 좋게 상한가를 갔는데 요 추천을 나가면서 수급에 집중해서 추천 나갔거든요. 근데 이 부분하고 지투지바이오가 굉장히 맞닿아서 닮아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브리핑 해드리면 여러분들께서 박수를 쳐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이 지투지바이오 엄청난 이 다음에 흐름은 이런 흐름이 나오겠구나.
그 가장 중요한 내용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맨발의 훈이가 정말 이 세력 때려잡는 이 단타 하나만큼은 정말 그 누구보다도 자신 있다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너무 자신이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November 14에 여러분들에게 단타 추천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7시 7분에 시어스 테크놀로지 나갔는데요. 제가 항상 시가에 잡으라고 말씀드립니다. 왜냐면 분할 매수를 얘기한다, 이거는 초보예요. 왜냐면 급등하는 종목은 모든 일봉을 들여다보시면 단 하나도 빠짐없이 거의 아래꼬리가 안 나옵니다. 급등하는 날은. 네, 이미 시가의 그 힘이 끝까지 끌고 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시가의 매수 12만원의 매도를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냥 이렇게 추천드려서 맞췄다, 그런 의미가 없고요. 왜 제가 추천을 나갔는지 그 의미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 맨발의 훈이 세력 매집선이 이날 있잖아요. 이날 엄청나게 상승이 들어왔어요. 이날 보시게 되면. 그럼 무슨 의미예요? 자, 주가는 별로 오른 게 없는데 엄청난 매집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이제 수급상의 divergence가 발생했다 판단하고 전일자의 뉴스, 이슈, 재료 판단하고 여러분들에게 나가서 추천드려가지고 100% 무료방에서 이 수익 회원님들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8시 14분에 NK 추천주 나갔어요. 시가 매수 1,500원 매도. 매수 매도가 정확하게 제시해드렸습니다. 뭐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이런 거 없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이거 단순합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날 있잖아요. 계속 조정이 나오다가 갑자기 수급이 들어왔어요. 이날 갑자기 엄청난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가격은 하락했는데 수급이 들어왔어요. 이게 뭐가 생긴 거죠? 수급적 divergence가 생긴 거죠. 세력들은 싸게 사서 비싸게 파니까 우리들은 뭐예요? 싸게 좋은 자리에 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 들어갔고 상방의 매물대도 공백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때요? 살려는 사람이 조금만 있어도 매물대가 얇으면 금방 올라가니까 추천 나가서 전일자 뉴스 이슈 재료 판단해가지고 들어가서 요 수익 100% 무료방에서 요 수익 대략 수익 회원님들 100% 무료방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8시 22분에도 여러분들에게 장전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동일 스틸럭스 시가 매수 2,200원 매도 말씀드렸어요. 그러면 자, 우리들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된다는 거예요. 뭐냐면 자, 팔려는 사람 없고, 자, 여기도 이게 매물대가 없잖아요, 여기에. 그런데 이날 갑자기 이날 엄청난 매집이 들어왔죠. 맨발운이 세력 매집선이. 그러니까 이럴 때 사지 말고요. 수급이 들어와서 사야 된다는 건데 많은 분들이 세력이 안 들어온 상황에서 들어가니까 단타는 어렵죠. 그거는 단타는 세력이 들어왔을 때 어떤 거예요? 그 힘을 이용해서 순간적으로 먹고 빠져나오는 거예요. 뭐 줄 때 먹고 튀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제 뭐 제가 종목 재료를 잘 봤는지 상한가를 가서, 예, 그래서 상한가 못 먹었지만 100% 무료방에서 이 수익 대단히 축하드립니다.
또한 저는 이 투자자산 운용사 자격증 가지고 임하고 있고요. 자, 100% 무료인 만큼 압도적으로 수익이 난다면 수익 인증 기본이자 의리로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엄청난 여러분들 입장하시는 방법은 010-8157-0282번으로 단탄한 수익 여러분들 귀찮으니까 치지 마시고 100% 무료입니다. 숫자 1, 숫자 1 또는 종목명 하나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100% 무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엄청난 히든주 하나를 발견했는데 이 KMW 보시면 이 매물대의 상방을 돌파해주고, 이 매물대 없죠, 여기 매물대 없고 맨발운이 세력 매집선 올라오면서 엄청난 상승과 함께 여기를 돌파해주면서 엘리어트 1, 2, 3, 8 나오는, 그러니까 이게 지금 5G 명분으로 간 KMW 8만원에서 바닥권 1100원이니까 대략적으로 8000% 조금 안되게 올라갔어요. 그런데 이 명분을 압도하면서도 이 차트상의 돌파 맥점이 판박이인 차트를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에코프로로 보시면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 여기서 매물대, 우린 이거를 먹고 싶은 거잖아요, 요거. 그럼 이럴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매물대의, 자, 이것도 이 매물대 이제 안 나와 있는데 여기 월봉으로 봐서 그렇죠. 제가 일단 설정해 놓으면 이 매물대가 여기에 상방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요 매물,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추가를 해볼게요. 매물대 보시면 이렇게 매물대를 추가하면 됩니다. 매물대 하면 여기 딱 추가를 하시면 바로 나와요. 그죠? 그러면 우리가 뭘 확인할 수 있습니까? 자, 보시게 되면, 자, 이 매물대의 상방을 돌파해주는, 여기 봉우리 생겼죠, 두 번. 여기를 돌파해주는 이 매집 기준봉, 윗꼬리가 안 나올수록 좋아요. 그럴 때부터 엘리어트 1, 2, 3, 8. 그러니까 시세가 이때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이 장기간에 걸친 매물대의 상방을 돌파하는 윗꼬리 없는 매집 기준봉이 나온 차트의 형태. 자, 그 돌파 형태와 판박이, 매집 기준봉과 판박이인 차트를 발견했습니다. 근데 그 종목을 1차 필터링 하고 나와서 보니까 첫 번째는 돌파 판박이 차트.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매집 기준봉의, 이거 차트라기보다는 맥점이라고 보는 게 좋겠죠. 맥점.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뭐가 이제, 그 다음에 뭐냐면 수급이 어떠냐면 그 유통 물량이 씨가 말랐습니다. 그래서 품절주예요. 씨가 말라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역대급의 뉴스 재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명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에요. 역대급이라서 졸업급의 상승, 파멸적인 상승 파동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 자, 중요한 거는 이 종목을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에도 이제 추천들을 드리면 너무 잘 맞다 보니까 제 종목을 카피해 가는 경우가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게 되면은 뭐가 꼬이게 되냐면 수급이 꼬이게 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회원님들 구독자 전용 100% 무료로 여러분들 이 종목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히든주까지 함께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자, 010-8157-0282로 단타 스윙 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귀찮게 하기 싫기 때문에 100% 무료입니다. 숫자 1 또는 여러분들이 종목명을 이 010-8157-0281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의 100% 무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청강해 주시느라고 대단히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